가게 문을 닫고 따라가자 그래서 제가 따라왔는데, 오늘 그 여사님 생신 같습니다. 그래, 요 뭐 실도 손목에 묶어주고 또 돈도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7,000원, 10만 개 이렇게 7,000원 정도 이렇게 또 전해드리네요. 저도 그래서 10만 개 7,000원 또 생일 축하하는 의미에서 드렸습니다. 다 이렇게 친절하시고 반갑게 맞이해 주시네요. 고맙습니다. 이쪽에 또 라오스 문화가 그러니까 여기 또 살아온 방식대로 문화대로 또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뭐 가족들끼리 그냥 간소하게 하잖아요. 여기는 잔치를 해버리네. 올해 연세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래 사신다고 아마 그렇게 축하하는 의미에서 우리나라 환갑처럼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생일창에 거나하게 차려놨네요. 제 생각에는 확실한 건 아닌데 아마 이 환갑 뭐 우리나라처럼 해가 이 정도 같습니다. 뭐 생일잔치에는 이렇게 많이 안 할 것 같고 환갑이나 뭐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거 보니까. 저도 앉아 가지고 왔으니까 또 축하하는 의미에서 또 맛있게 먹고 갈게요.
아, 저 위에 우리 또, 호칭을 뭘로 불러야 되지? 동서라 불러야 되나? 나이 어린 동서. <laughs> 저 앉아있네요. 하나같이 자기 일처럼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그렇게 도와주고 있네요. 참 이런 점은 분명히 그 라오스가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옛날처럼 정도 많고 서로 베풀 줄 알고 콩 한 쪼가리라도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그 마음, 이런 부분들은요. 이제는 뭐 우리나라는 앞으로 <laughs> 라오스처럼 그런 그 시절은 돌아오지 않겠죠. 아, 이쪽에는 또 뭐 고기를 굽네요. 아, 손님들 오시면은 대접할 거라고, 아, 고기를 굽고 있네. 참, 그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제 모내기 할 때 봤거든요. 우리나라 옛날에 뭐 70년대, 80년대처럼 서로 도와가면서 그렇게 하듯이 여기서도 모내기도 그렇고 뭐 행사가 있으면 이렇게 다 십시일반으로 와서 도와주고 또 축하해주고, 아, 그런 모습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좀 삭막하고 각박하잖아요, 지금. 여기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정도 많고 아직까지 살만한 세상이다. 예, 좋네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축하해주고 먹고 또 한 봉다리씩 또 싸가지고 가고. <laughs> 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 병씩 드릴게요. <laughs> 오늘 맥주가 좀 동이 날 것 같습니다.
라오스도 지금 그 경제가 많이 발전됐잖아요. 인구도 자꾸 불어나고, 그리고 여기 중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주택을 상당히 잘 짓더라고요. 그 우리나라의 그 물가, 환율, 또 우리 그 한 달 월급 수입 이런 거에 비례해서 이렇게 집을 지으면은 최하로 1억이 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 한 10억 정도 있어야지 이렇게 집을 짓는다 소린데, 야, 뭐 어떻게 저는 모르겠어요. 물론 뭐 빈부격차는 어디를 가나 뭐 다 크겠지만은 거의 지금 뭐 집이 우리 그 시골 쪽으로 가도 다 집을 잘 짓더라고. 이틀도 뭐 집을 짓다가 지금 잠깐 뭐 중단해 갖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뭐 잘 살아만 좋겠죠. 보기도 좋네요. 집도 좋고. 밥을 배당을 주는데, 찰밥인데 한 사람에 하나씩 주네요. 주는데,
ปีนี้เริ่มมาปีนี้น่ะ ปีนี้เริ่มไหมเราเฮ็ดเลี้ยงป่าขาย เดี๋ยวนี้เริ่มอีก ปีนี้เดือน 11นี้เริ่ม
제가 반반씩 먹자 그랬거든요. 저 한 개 가지고 반반 먹자고. 그랬더니 도의가 안 된답니다. 이틀이 혼자 한 개씩 다 먹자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한 개 다 먹으면 안 된다고 반반 먹자고. 하하, 살 좀 빼려 그러면 반 먹어야지, 줄어야지. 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뭐 그러면은 살 안 빠지거든요. 다이어트를 좀 시키려 그러면은 내가 옆에서 좀 잔소리도 좀 해야 되고, 예, 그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예. 저 남자들은 또 남자들끼리 앉아가 먹는데, 저는 뭐 그만 여기 할머니들이 좋아서 뭐 제 나이 또래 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좋아서 그만 여기 앉아 먹으랍니다. 제가 잠깐 잠이 들었거든요. 잠이 들었는데 뭐 시장 갔다 오는 것 같아요. 뭐를 또 영감 챙겨주려고 또 한 보따리 사왔네. 아이고 참. 저렇게나 어떻게 정성스러울 수가 있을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가 200% 잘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200%가 아니고 프로테즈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잘하는 것 같습니다. 고맙죠. 아이고, 영감 또 에그 계란 먹고 또 힘내라고 계란도 많이도 사왔네. 또 고기도 내가 보기에 고기도 잔뜩 사왔지 싶은데 또 사왔네. 영감 또 이 닭고기 먹고 닭다리 먹고 힘내라고. <laughs> 아이고 참말로 제가 오이 좋아하는 줄 알고 또 오이 사오고 뭐 이것저것 많이 사왔네. 아이고 참, 참 잘해. 천사.
ป้าชิม
ขอบใจ
นี่โอป้าไม่เคยกินดอกอันนี้นะลองหาโอป้าซีมันแล้วมันดีอันนี้นะ
뭐야?
ลองซีมันมันดีอาคามากแต่ที่น้อยก็บ่กิน กินน้ำอาคา
노이. 노이 먹기.
ถึงจัง ป้านี่ลองซีมัน
응? ขอบใจ 이거 찍어 먹어?
โอเค
센 나이. 센 나이. 센 나이. 이게 라오스 땡초인데요. 되게 맵거든요. <coughs> 근데 우리 그 노인은 리턴 잘 먹어요, 이거를, 땡초를. 와, 맵도 안 한가?
Thank you.
아, 매워. 아, 매워. 아우. 아. 아, 매워. 네.
이게 뭐지? 이게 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라오스 분들은 연잎 연꽃처럼 생겼는데 이거 참 좋아하시더라고.
อืม
많이 까먹는갑다.
พี่น้องอาคามัก คามักน้อยกับลูกกินตะกี้กินนำพี่น้องอาคาอืมอืมแซ่บอืม
저는 이거 그 맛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몸에 좋답니다. 아, 질긴데?
ป้าก็ต้องเอาบนเตียงอืมอืม
뭐, 갑자기, 껍질을 많이 까야 되는 것 같네. 이거는 뭐, 느타리 버섯 같은데 맛있네요. 제 입에 딱 맞습니다. 아유, 매워라. 아침 저녁으로 영감 뭐 아직까지는 힘은 있는데 <laughs> 아, 저는 아침 저녁으로 고기를 줘서 저 고기 별로 이제 뭐 고기를 안 먹지는 않았는데 그 많이 좋아하지는 않았거든요. 채식 위주로 이렇게 많이 먹는, 어허. <laughs> 채식 위주로 많이 하는데 고기를 너무 많이 줘서 지금 속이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고기를 조금 사오지 말아라 그랬는데 또 고기 또 사왔지 제가? 꼭꼭꼭꼭꼭 사왔지? 또 사다 놨답니다. 오빠 꼭꼭 먹고 힘내라고.
อืมโอเค อืมอืมก็มาลงก็เรียนไปกิน
꼭꼭. 라오스 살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들어와서 이 라오스 음식이 물론 뭐 베트남에서도 조금 먹어봤지만은 라오스 음식이 또 제 입에 또 이렇게 안 맞는 것들이 많았는데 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그냥 그런대로 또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향채가 들어가도 먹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거나도 잘 먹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오늘 처음 먹어봐서 내가 볼 때는 이게 뭐 연꽃 솔방울 같이도 생기고 어쩌겠습니까? 라오스에 뭐 같이 이렇게 뭐 살려 그러면은 노예하고 외투하고 같이 살려 그러면은 아무라도 잘 먹어야지 또 이것저것 잘해주지. 까탈스럽게 하면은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밉다고 안 해주잖아요. 일단은 귀여운 짓을 하고 예쁜 짓을 하니까 제가 조금 뭐 또 거부감이 와도 맛있게 먹어줄게요.
โน่นเอาเอง เอาเองก็ได้ ก็ได้ โอเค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예. 곱짜요, 곱짜요. 리틀이 밥을 조금 남갔잖아요. 사실은 둘이 먹은 거 리틀 혼자 먹어도 모자르거든요. 살 뺄 의지가 대단합니다. 일단은 언제까지 지속적으로 뭐 꾸준하게 다이어트를 할 건가 제가 한번 <laughs> 지켜볼게요. 제가 지금 뭐 한 숟갈도 안 되는데 저거 한 두 숟갈 되겠네. 저거 다 먹으라 그랬더니 안 먹는답니다. 배 나온다고 안 먹는답니다. 그래도 참 이쁜 짓만 골라서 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laughs> 당장은 아니더라도 제가 시간을 한번 내서 그 리틀하고 여행 삼아 며칠 동안 한번 다녀 볼게요. 그리고 이 주방에 제가 필요한 거를 주방기구를 조금 이렇게 사주려고 했더니 자기 괜찮다고 극구 만류를 하더라고. 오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근데 제가 조금 보기가 조금 안쓰럽죠. 요새 뭐 저리 쪼그리고 앉아서 설거지하는 사람 없잖아요. 마음이 조금 짠합니다. 저런 모습을 보면은 마음이 좀 짠합니다. 원래 또 뭐 라오스에서 어릴 때부터 어디를 가도 저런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불편한 줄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새로 주택을 짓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구비를 하고 다 하겠지만은 뭐 일반 요 지금 가정에서는 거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 비엔티안이나 뭐 루앙프라방 쪽으로 여행을 한번 가자고 제안을 했거든요. 자기가 오빠 돈 많이 쓰면 안 된다고 절약해서 쓰라고 괜찮다고 그렇게 또 고맙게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도 우리가 돈보다가 또 기억 속에 또 남는 그런 또 며칠은 또 이렇게 보내고 와야 되는데, 뭐 젊었으면은 아가씨 같으면은 제가 하자는 대로 하겠죠. 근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무척 알뜰하고 검소하고 생각을 많이 해주네요. 복덩어리를 만난 것 같습니다. 저녁은 맛있게 먹었고 또 행복한 또 밤이 기다려지네요. 라오스는 8시 되니까 다 이렇게 뭐 습관적으로 자더라고. 뭐 장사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5시 되면은 리틀도 다 마치고 오거든요. 라오스가 아무리 뭐 성문화가 개방이 됐다 치더라도 저는 좀 깜짝 놀랐거든요, 사실은요. 아, 대시를 이렇게 하는구나. 아, 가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같으면은 물론 뭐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은 가감한 면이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저는 행복하죠. 세상에 이런 일이. 예. <laughs> 또 한번 웃고 넘어갈게요. 세상에 이런 일이. 예, 밤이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오토바이를 또 살살 제가 들려야 되겠습니다. 리틀, 노이, 오빠 커피? 제가 뭐 한국에 있을 때는 커피 한 5잔, 6잔씩 마셨는데 여기 와서는 커피도 조금 줄었습니다. 한 석 잔으로. 사실인가는 모르겠지만은 그 뭐 브라질 대통령인가 뭐 우리나라에 와서 저 커피 맥심 커피 저거 먹고 very good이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했다던데, 근데 저는요 지금 여기 이제 라오스 커피를 많이 마시다 보니까 이 라오스 커피가 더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입은 자꾸 변하는 것 같아요. 커피 타왔네요. 곱자이.
ໄດ້ແລ້ວ ແຕ່ວ່າຂີ່ແບບຊື່ໆ ແບບໄດ້ແລ້ວ.
동네, 아, ສະບາຍດີ. 아, ສະບາຍດີ. 동네 애들이 다 모였습니다. 아이고, 제가 오늘 또 예쁜 또 손녀들 같은 애들 보니까 또 예뻐 죽겠네. 저는 아직 손녀가 없습니다. <laughs> 손녀 보다가 <laughs> 막둥이 뭔지 <laughs> 어떻게 되는 기고 그러면은, 손자를 놓으면은 하하, 이거 뭐 같이 크겠는데. <laughs> 아이고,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이고, 애들이 많으니까 좋네요. 예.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 여기 어린애들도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 하는 애들이, 더러더러 있더라고. 하하, 포즈도 취하고 좋단다. 예. 그래, 사람 사는 집은, 사람이 끌어야 되지, 허전하고 조용하면은요, 안 돼요. 저 외롭거든요. 얘들이라도 와서 이렇게 또, 재롱을 떨어주니까, 저는 좋지요. 고맙고 행복합니다. 물론 친손녀는 아니고 손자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행복합니다. 아이고, 예쁘게 생겼어. 예쁘게 생겼어.
또
아, 그 영상 찍는 사람이 없으니까 되게 궁금한 것 같아. 제 뒤로 지금 평풍을 쳤습니다.
มาป้าน้อยกอดได้ คิดฮอดเบบี้.